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번에 시험 보기 전에 마지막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했던 intersymbol interference가 어떻게 해서 관찰이 가능한가, 이것을 보고 또 시험 문제의 방향 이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또 우리가 하던 대로 노트를 보면은 이 intersymbol ISI, intersymbol interference, intersymbol 알아보기 위해 가지고 eye diagram을 이거 우리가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보내는 파는 뻔하잖아. 이거 아니면은 또 polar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반복적으로 보내잖아요. 1이냐 0냐에 따라서 반복적으로 보내요. 그러면 이것을 갖다 각 clock마다, clock pulse마다 이 오실로스코프를 가지고서 이렇게 찍어 보면은 플러스 같은 경우 이렇게 나올 것이고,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올 거예요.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이것은 return to zero인 경우죠. Return to zero, RG 방식인 경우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첫 번째 심볼이 뭐 이런, 첫 번째 심볼이 이런 거였다. 예를 들어 가지고서 첫 번째 이건 이제 반절만 하는 걸로 하죠. 저기 반절만 이래서 이렇게 하고, 두 번째 심볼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걸 합치면은 첫 번째하고 두 번째하고 합치면 이런 심볼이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계속 해보는 거죠. 근데 어떤 것들은 이것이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 뭐 이렇게 가지고 나오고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여기에다 계속 중첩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각각의 심볼들이 어떤 간섭을 이루는가를 갖다 한눈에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clock 주파수를 알게 된다면, clock 주파수를 알게 된다면 이게 한눈에 볼 수가 있는 거죠. 계속 중첩해서 그림을 갖다 그려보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eye diagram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eye diagram을 갖다 설명하는 걸 보면 데이터 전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신호의 손상을 그림으로 살펴볼 수 있게 있는 방법이다. 수신된 펄스열을 몇 개의 비트 구간으로 계속 겹치게 그린 파형. 하나만 아니라 두 개 이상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 오실로스코프에서 타이밍 신호를 심볼 구간마다 트리거 시키고 여러 심볼 구간 동안 심볼을 겹쳐서 그래 만들 수 있다 얘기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에너 뭐야 뭐 그 노이즈가 하나도 없다. 이상적인 경우는 이게 뭐 0이잖아요. 0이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아까도 내려가는 거 이런 거 하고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서 뭐 올라간 거랄지 또 아니면 반대랄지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 이거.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여러 개를 겹치더라도 똑같은 파형이 나온다 이거죠. 그런데 어떤 대역 제한이 있는 그러니까 band limited, 대역 제한이 있는 어떤 이런 시스템에서는 이 폭이 약간 좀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안 되고 이런 경우 같은 경우 이렇게 좀 약간 좀 패턴이 여기에 비해 가지고서 약간 좀 넓어지는 경향이 있죠. 그래도 뭐 1하고 제로가 구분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주파수를 이제 컷오프를 대역 제한을 어디냐, 800Hz에서 컷오프를 시켰다 했을 때 또는 500Hz에서 컷오프를 시켰을 때마다 이 대역이 넓어지죠. 이렇게 넓어지죠. 근데 이게 넓어지면서 막 이제 겹치는 것들이 똑같지 않고 이와 같이 막 중복해서 막 이렇게 되면서 눈이 나타나, <laughs> 눈같이 나타나죠. 이게 이걸 갖다가 꼭 눈 같다고 해서 eye, 눈, eye, 이 눈, 눈 다이아그램, 양쪽에 눈이 나타나죠. 이런 식으로 됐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 이게 심볼과 심볼 사이에 이게 변화폭이 굉장히 크잖아요. 아, 이러면 문제가 있다 이거죠. 이러면 문제가 있다 이거죠. 이거 1하고 제로를 판단하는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근데 이제 더 가관인 것이 이제 잡음이 들어갔을 때 여기에 additive white Gaussian noise가 들어가면은 아, 여기 가관이 되는 거죠. 이게 눈 다이아그램에 아, 이렇게 대부분의 실제 통신 채널에서는 실제 practical한 것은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깨끗하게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실제 상황에서는 이와 같이 깨끗하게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오실로스코프로 봐요. 오실로스코프. 여러분 오실로스코프 아시죠? 예, 오실로스코프를 트리거를 잘 맞추면은 이와 같이 여러 개의 심볼들이 동일 시간대에다 이렇게 저기 뭐야 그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이것이 폭이 너무 너무 넓다. 아, 그러면은 야, 지금 오차가 지금 에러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다. 또 아니면 좁다. 아, 이런 거 같은 아주 nice하는 경우죠. 이런 경우 같은 에러가 없다. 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eye diagram을 이렇게 한번 분석하는 걸 보면은 필터의 대역폭이 작을수록 그리고 잡음의 전력이 클수록 눈의 모양이 더욱 닫히게 된다. 눈의 모양이 닫힌다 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여기가 좁아진다는 거죠. 여기가 좁아진다는 거죠. 이상적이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눈이 아주 이게 크게 열렸죠. 이렇게 크게 열렸죠. 이상적인 경우는 크게 열린다고. 이렇게 눈이 크게 열리는데 눈이 이렇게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그것은 왜 그렇게 나오느냐? 필터의 대역폭이 작을수록 잡음의 전력이 클수록 눈의 모양이 더욱 닫히게 된다. 그 다음에 eye diagram을 다른 말로는 뭐라고 하냐면 눈 패턴이라고도 그래요. 눈 패턴. Eye 패턴이라고 그러죠. 눈 패턴은 데이터 전송 시스템에서 채널의 영향을 파악하는데 매우 유용한 방법이다. 여기서 보면은 채널이 야, 이거 별로 안 좋네. 이거 괜찮네. 눈이 크게 떠져 있죠? 아, 이거 괜찮네. 이렇게 하는데 바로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수신된 펄스열의 눈 형태를 관찰하면 수신기의 에러 probability를 예상할 수 있다. 눈 형태를 에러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보면은 둘 중에서 에러가 많을 것이 어떤 거예요? 당연히 이것이 에러가 많고 이건 에러가 적겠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수신기에서는 비트 구간 내의 한 시점에서 수신 신호를 표본화하여 그 표본값으로부터 해당 펄스에 대응하는 비트가 1인지 0인지 판단할 수 있도록 한다. 수신 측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수신기에서 1과 0을 판정하기 위하여 신호를 표본화하는 최적의 시간은 바로 눈이 가장 크게 열리는 순간이다. 아, 이게 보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그 눈이 크게 열릴 때 가장 최적의 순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나가 있네요. 그러나 눈이 가장 크게 열리는 순간이 항상 일정한 것이 아니라 잡음 및 필터에 의한 각 펄스 구간마다 변한다는 것이 수신기에서 매우 어려운 점이다. 그 시간적인 그 요소가 있었을 때는 항상 어려운 거예요. 시간이 들어가면 어렵습니다. 우리가 저기 그 얘기를 했지만은 stochastic이란 말을 갖다가 써요. Stochastic.
Stochastic process란 말을 씁니다. 확률에서 시간과 관계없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stochastic이라고 하지 말고 stationary라고 그래요. Stationary process라고 그래요. 이 시간과 관계없이 일정한 거예요. 뭐 아침에 하나, 저녁에 하나, 낮에 하나 똑같다고요. 근데 이게 시간과 관계되는 거. Stochastic process. 이거 제가 예를 들어서 학교 앞에서 일을 하다가 뭐 낮에 버스를 타러 나갔을 때 버스를 바로 만날 확률, 또 저녁에 가서 만날 확률, 또는 10시가 넘어서 만날 확률, 이게 다 다르잖아요. 이런 것을 갖다 우리가 stochastic, 시간에 관계되는 걸 stochastic process라고 합니다. 이거 했을 때는 어렵죠. 이게 stochastic process하고 stationary process. 근데 우리가 보통 할 때는 wide sense stationary process라고 그랬죠. 넓은 의미에서 실질적으로 시간에 따라서 변하지만 넓은 의미에서의 시간에 관계없는 프로세스를 가지고 써가지고서 많이 해석을 하지요. 그러나 실제적인 것은 stochastic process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매 펄스마다 최적의 표본화 시점을 판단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laughs> 불가능한 일이죠. 어디가 최고점이 될 것인가, 이걸 어떻게 할 거예요? 근데 이것을 아는 방법이 뭐였냐면은 matched filter예요. 왜냐하면 보내는 신호가 이거다는 걸 알고 있을 때 이것을 우리가 convolution을 하면은 요거하고 convolution 하면은 convolution한 결과는 이와 같이 된다고 그랬죠. 최대 지점이 바로 요 t 시간대의 최대점이 되는 걸 우리가 matched filter, 정합 필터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그 convolution에서 배웠어요. 정합 필터. 근데 요 지점을 찾기가 우리는 이제 힘드니까 요 지점을 갖다가 최대점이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죠. 근데 실제적으로 delay가 돼가지고 늦게 최대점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따라서 표본 시점을 비트마다 일정하게 고정시키고 표본화 순간에서는 잡음의 영향이 작게 되도록 하여 표본화하는 방법을 실질적으로 사용한다. Matched filter가 이 얘기죠. 요건 9장인데 이번 학기 통신이론 수업은 여기서 끝나기 때문에 matched filter는 이런 개념만 알면 되겠습니다. Matched filter는 반드시 입력하고 똑같은 파형을 가지고서 수신기를 설계했을 때 나오는 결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학기에는 제가 좀 여러분들이 그 설명을 또 잘못할 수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교실 수업하는 것하고 또 이런 수업하고 또 이렇게 온라인에서 하는 것하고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고생을 하셨고 어쨌든 시험을 잘 봐야 되겠습니다. 자, 시험은 주관식하고 단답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오픈 노트입니다. 노트 정리 잘 해갖고 오시면은 아마 좋은 점수를 받게 될 것이고, 시험 범위는 어디서부터냐? 중간고사를 갖다가 안 봤기 때문에 배운 내용 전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교수님, 어떻게 배운 내용 전체를 다 하십니까? 그래도 노트를 여러분들한테 외우도록 하는 것이 아니고 노트를 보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을로 믿습니다. 출제는 어떤 식으로 할 것이냐? 주로 수업 시간에 제가 풀어준 문제를 응용해서 할 겁니다. 물론 이제 똑같이 나오면 노트 베끼면 되니까 안 되겠지만은 이게 노트를 보면서 할 수 있는 이런 것이 하고, 성적은 인터넷 강의를 수강하고 그 다음에 과제를 20%를 내고, 과제는 물론 이제 오답이 있을 수도 있고 정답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것에 따라서 가감이 되겠지만은 요것을 70%로 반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말고사를 30% 해가지고서 성적을 산출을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